한동훈 전 대표가 당을 떠나고 뽑히지 않고 추대되지 않을 것만 같았던 비대위원장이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날 결정이 됐습니다. 권영세 비대위원장입니다. 어떤 판단이었다고 봐야 될까요, 교수님?
그러니까 뭐 안정적으로 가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아요.
예.
안정적으로 가겠다라는 건데 하나는 뭐냐면 권영세라는 분이 이렇게 계파색이 뚜렷한 사람은 아니거든요. 나 상당히 합리적이고 굉장히 점잖으신 분이에요. 저도 개인적으로 만나 뵀는데 그런 분입니다. 나경원이나 뭐 이런 쪽하고 좀 달라요. 결이 좀 다른 편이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본인도 하기 싫었을 겁니다. 이거는 뭐 십자가를 지는 거잖아요. 본인도 하기 싫었는데 오랜 장고 끝에 자기가 받아들였다. 당을 화합하겠다라는 거고 당에 지금 친윤과 비윤으로 갈라져 있는데 친윤 비윤을 하나로 통합할 적임자다라고 해서 자기가 이제 맡게 된 것 같아요.
예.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문화일보에서도 바로 사설로 때려버리잖아요. 이거 뭐냐면은 이분이 바로 뭡니까? 탄핵에 반대했던 사람이에요.
음.
탄핵에 반대했거든요. 그러면은 그 원내대표는 누구예요? 권성동이잖아요. 원조 친윤이죠.
네.
윤핵관이라고 했던 사람입니다.
아.
그다음에 여기 탄핵을 반대했던 또 친윤 세력. 그러니까 두 탑이 친윤 친윤인 거예요. 라고 했을 때 과연 이 사람들이 탄핵의 강을 건널 수가 있느냐라고 했을 때 못 건너는 거죠.
음.
탄핵의 강을 갖다 못 건너는 게 아니라 건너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이거든.
예.
이런 근본적인 한계가 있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당에서 시간을 끌어가지고 후보를 낸들 그거 나온 후보가 뻔한 거 아니고 홍 아니에요, 홍.
음.
그거 가지고 어떻게 대선을 치러. 홍준표 지난번에 20% 받았거든요.
예.
이번에 더 받겠어요, 이거보다?
2017년 대선에서 21%를 득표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거 이상 못 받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문재인이 40%고 나머지 합치면 60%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예.
굉장히 잘못된 건데 그건 바로 뭐냐면 당시에 또 안철수가 20% 받았잖아요. 거의. 근데 안철수는 바로 뭐였냐면은 근데 뭐로 분류가 됐습니까? 안철수는 뭐로 분류가 됐냐면은 사실상 그 진보로 분류됐던 사람이에요.
민주당 쪽으로. 네.
민주당으로. 그러니까 사실 누구랑 합쳐야 되는 겁니까? 문재인이랑 합쳐야 될 표라는 겁니다.
예. 당시에 홍준표 후보가 24%, 안철수 후보가 21%를 득표했습니다.
네, 21%.
네.
유승민이 굉장히 늦게 받았죠.
네.
작게 받고 결국은 그 20%를 누구랑 합쳐야 되는 겁니까? 문재인이랑 합쳐야 할 표였다라는 거예요.
음.
그런 결과 어떻게 나오냐면 이쪽 다 합쳐서 6대 4하고 20%의 이제 스코어 차이가 나는 건데 요번엔 그보다 뭐야 더 나오면 더 나오지 덜 나올 것 같지는 않거든요.
음.
만약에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은 그냥 탄핵의 강을 못 건넜잖아요.
음.
탄핵의 강을 못 건넜기 때문에. 그러니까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반대했던 홍준표가 받은 표가 20%잖아요. 그거보다 크게 벗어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음.
내가 볼 때는.
교수님께서 방금 전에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의 지명 배경에는 당을 통합시킬 수 있을 것이다. 결국은 친윤 친한이고 그 이야기는 윤석열 대통령과 가까운 사람들 또 한동훈 전 대표 및 한동훈 전 대표와 가까운 사람들 통합인데 가능할까요?
이게 가능하지 않을 겁니다. 아마 오래 갈 수 있을까 싶어요. 이 체제도 제가 볼 때는. 좀 안정적이긴 할 거예요, 약간. 왜냐하면 이분이 이렇게 다른 분에게 거부감을 주는 그 인품상 그런 사람은 아니거든요.
예.
나경원만 해도 약간 그런 게 좀 있잖아요. 그런데 권영세 같은 이런 분은 사실은 이렇게 개인적으로 사람들한테 이렇게 비호감을 주거나 뭐 분노를 자아내거나 이런 사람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이분들이 뭐냐면 안정과 쇄신을 같이 하겠다라고 하는 게 이게 서로 모순되어 있거든요.
예.
안정을 하면 쇄신을 못 하는 거고 쇄신하게 되면 안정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안정과 쇄신을 같이 해야 되는데 같이 하려면 누가 있어야 되냐면은 쇄신하겠다는 사람들한테 정권이 주어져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요.
근데 쇄신하겠다는 사람한테 정권을 안 주고 계속 내쳤어요. 이번에 세 번째란 말이죠. 첫 번째가 유승민 때, 두 번째가 이준석 때, 세 번째가 한동훈이거든요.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은 국힘에서는 그 어떤 쇄신의 요구도 또는 쇄신의 시도도 성공할 수가 없다라는 걸 세 번 보여준 거예요.
아.
특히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는 3분의 2 지지를 받고 당대표가 된 사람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쫓겨났다라는 겁니다. 그다음에 어떤 와중에서 쫓겨났습니까? 대통령이 계엄을 때리는 와중에 쫓겨났다라는 거예요. 아니, 이거보다 더 큰 사건이 앞으로 또 있을까요? 이런 상황에서 쇄신을 못하는 사람들인데 앉아가지고 우리가 알아서 할게 이게 말이 됩니까?
예.
쇄신은 못하는 거고 결국은 탄핵 찬성, 탄핵 반대, 그다음에 계엄 옹호 정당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국민들의 눈에는 그렇게 비치는 거고 그걸 갖다 했던 거기서 앞장을 섰던 두 세력, 쉽게 말하면 친윤 세력들, 친윤 세력들이죠. 그다음에 옛날에 윤핵관들, 이런 세력과 옛날에 윤핵관과 지금의 그 친윤 세력의 결합 이렇게 인식이 됩니다.
예.
바깥으로는. 그런 정당에서 홍준표 뭐 이런 사람 내봤자 그거 되겠어요? 그게 그 할아버지 그 할배?
아니 근데 교수님 계속해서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다른 방송을 나가도 제일 많이 받는 질문, 제일 많이 다루게 되는 겁니다. 이 비상시국에 나라가 이 지경이 됐는데 왜 집권 여당은 단결을 단합을 못할까? 설사 의견은 다르더라도 서로 존중하고 또 활발하게 토론하고 또 의견을 수렴하고.
아니 뭐 이런 사태가 나오면은 뭐 단합 이런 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의견이 있으면은 그 단합이라는 게 뭘 위한 건지 모르겠거든요. 실제로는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 제가 볼 때는 진짜 국힘은 너무 단합이 너무 잘 돼가지고 문제예요 지금.
음.
단합해가지고 쫓아냈잖아요 지금. 그보다 더 큰 단합이 어디 있습니까? 똘똘똘똘 85명이 똘똘똘똘 뭉쳐가지고 단합을 해가지고 자꾸 단합을 하는데 단합을 뭘 가지고 단합을 하느냐가 문제지 단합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문제라는 겁니다.
음. 어허. 음.
사실 대통령 지키기로 하고 단합하는 게 그게 의미가 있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뭐가 냐면 영남 자민련이 되는 거거든요. 지금 영남 자민련입니다.
음.
지금 보면 뭐 부울경도 이제 부울경도 떨어져 나갑니다. 이제 부산, 울산, 경남 떨어져 나갑니다.
음.
딱 TK만 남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자기들 그 옛날에 그 김종필이 충청도 안에서만 해먹었잖아요.
음.
그런 식으로 자기들만의 기득권을 갖는 그런 영남 자민련이 되는 거죠.
자민련.
영남 정확하게 하면 영남 자민련도 아니고 경북 자민련이에요. 대구 경북 자민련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단합을 똘똘똘똘 단합하는 게 뭔 의미가 있냐라는 거죠, 지금은.
음.
아니 대통령이 그 계엄령을 때려가지고 국민들의 계엄령이 뭔지 알죠? 국민들이 갖고 있는 헌법적 권리를 지 맘대로 뭐 하는 겁니까? 정지시키는 거예요.
예.
이런 깽판을 쳤는데 그걸 갖다 옹호하는 사람들 똘똘 뭉쳐가지고 뭔 짓을 하겠냐라는 거죠. 그런 사람들 지금 전체 유권자 중에 퍼센티지로 한 10%나 되나? 그래가지고 그거 가지고 뭐 하겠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음.
단합을 하려면 자기들이 합법적으로 본 당대표 중심으로 단합을 했어야죠.
음.
대통령 선을 분명히 걷어야죠.
음.
그다음에 그 극성 지지자들이 반발하면 그 사람들을 설득을 했어야죠. 그래서 올바른 방향으로 단합을 했으면은 생각해 보세요.
음.
지금 유력한 대선 주자가 있을 겁니다.
음.
그리고 이 대선 주자는 명태균 스캔들로부터 자유롭고요. 그 밖에 뭡니까? 탄핵으로부터 자유로운 주자가 있거든요.
음.
그 주자를 자기들이 내쳐버린 거예요. 그 누구를 뽑겠습니까?
교수님께서 차기 대선 후보를 말씀하시니까 바로 이 부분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한국갤럽에서 차기 정치 지도자 조사 결과가 지난 17일, 19일 조사에서 나왔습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는 한국갤럽이 결과를 조사를 진행하지도 않고 결과 발표도 없습니다. 참고를 해주시고, 이 차기 정치 지도자 조사 결과를 봤더니 이재명 대표가 37%, 한동훈 5%, 홍준표 5%. 먼저 이 부분부터 먼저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도 보면 홍준표가 한동훈보다 높습니다. 한동훈 16, 홍준표 18. 전체적으로는 한동훈, 홍준표가 5%로 동률입니다. 말하자면 홍준표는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 상황에서 이 지지율만 놓고 보면 올라간 것이고, 한동훈 전 대표는 이재명 대표와 자웅을 겨뤘었는데 이 탄핵소추 국면 또 윤한 갈등을 겪으면서 많이 빠졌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많이 빠졌죠. 왜냐하면 지금 불분명해진 거 아닙니까?
어떻게 봐야 될까요, 교수님? 예.
출마 자체가 불분명해지니까 가능성이거든요.
음.
가능성과 잠재성 면에서 상당 부분 깎여 나간 거라는 거죠. 그런데 내가 볼 때는 만약에 출마를 하겠다라고 하잖아요. 그럼 다시 붙어요.
음.
왜냐? 지난번에 대선 때 대표 경선 때 그 지지율이 당원들의 3분의 2가 지지를 했거든요.
예.
그게 있는 거고 또 다른 한편으로 그때 왜 한동훈을 지지했겠냐라는 거예요. 변화해야 된다고 지지를 했거든요.
음.
근데 그 변화의 요구는 있어요, 아직까지도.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시 출마를 선언하게 된다, 급속하게 다시 올라갈 거라는 겁니다. 오히려 홍준표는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한동훈하고 뭐 특별히 다른 바가 없잖아요.
아하.
지금 쉽게 말하면 한동훈은 지금 가라앉은 상태고 홍준표는 뜬 상태에서 비슷하다라는 거.
어. 예.
이것이 이제 의미하는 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수치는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변수는 뭐냐면 한동훈이 요번 텀에 하느냐, 아니, 그렇죠.
음. 대선에.
요번 텀을 건너고 다음으로 가느냐, 요것의 결정이거든요.
네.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조기 대선이 있다면 한동훈 대표, 전 대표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될 거예요?
예.
아니면 네.
그거는 앞으로 전개될 상황에 있어요. 3개월 동안에 전개될 상황에 있는 거고 지금은 이제 권성동하고 뭡니까 권영세 체제 투탑 시스템이잖아요.
음.
투탑이 뭐 제가 볼 때는 그거 제대로 할 것 같지가 않거든요.
음.
또 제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여기서 아무리 제대로 한다 하더라도 일단은 제대로 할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예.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사람들이 설사 제대로 한다 하더라도 대통령이 가만 안 놔둬요. 윤석열이. 계속 사고를 칠 겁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의 법정 전략이라는 게 뭐냐. 나는 그 조국하고 똑같아요. 법정에 가가지고 사법적으로 싸워보겠다라는 게 아니라 바깥에 있는 강성 지지층들을 결집해서 선동하는 쪽으로 전략을 잡았고, 그러니까 계속 국민들 염장 지르는 소리를 할 겁니다.
아하.
계속 국민들 염장 지르는 짓을 계속 할 거예요.
음.
이게 계속 있는 한 이런 대통령하고 옹호하고 그래서 옹호한 결과로서 그 당내 당권을 잡은 그 두 체제, 두 사람 체제가 국민들이 거기에 지지를 보내겠냐라는 거예요.
음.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더 이상 그게 아니다. 저 체제 가지고 안 되겠다라는 판단이 내려진다면은 그때 뭐 한동훈이 어떤 계기에 컴백할 가능성도 있죠. 그럼 컴백하게 되면 저는 그 지지율은 그냥 금방 회복한다라고 봐요.
예. 아니 교수님 금방 회복된다면 컴백하지 않을 이유도 없고 또 컴백해야만 되는 거 아닙니까? 안 그러면 잊혀질 테니까.
근데 지금은 문제는 뭐냐면 지금 대표 그만둔 지 뭐 며칠이나 됐다고 벌써부터 컴백하고 이런 얘기를 하겠습니까?
음.
그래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왜냐하면은 그겁니다.
예.
다음에 보수정당에서 나올 대선 후보는 어떻게 되냐면 일단 탄핵으로부터 자유로운 후보여야 돼요.
음.
탄핵의 책임부터 자유로운 후보여야 됐다라는 거죠. 근데 그런 조건을 가진, 그다음에 또 다른 한편은 야당의 공격으로서 자유로워야 돼요.
예.
그런데 지금 보게 되면 이쪽의 후보들은 죄다 또 명태균하고 얽혀 있거든.
음.
이준석도 걸려 있고, 그렇잖아요.
음.
이준석도 걸려 있고, 지금 오세훈도 뭔가 좀 걸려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거기다 홍준표도 걸려 있는 거예요.
음.
홍준표도 걸려 있는 거고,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야당에게 그 네거티브의 빌미를 줄 수 있는 그런 의로부터 자유로운 사람, 그다음 또 한편으로 뭡니까?
음.
탄핵의 책임으로부터 어느 정도 자유로운 사람, 이런 조건을 가진 사람은 제가 볼 때는 한동훈밖에 없잖아요. 아직은.
음.
한동훈하고 그다음에 사실 명태균 건이 어떻게 될지 몰라도 오세훈 정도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걸 보게 되면 아직도 한동훈의 카드는 카드로서 유용성은 아직 남아있다. 다만 컴백할 수 있는 계기가 주어지느냐 안 주어지느냐. 그건 앞으로 전개될 3개월간에. 그다음에 또 한편으로 뭐냐면은 대통령의 탄핵이 딱 가결되잖아요.
예.
그때부터는 대통령 옹호 논리라는 게 힘을 잃게 되는 거잖아요. 힘을 잃게 되고 그다음부터 구심점이 사라지는 거거든요.
아하.
라고 한다면 이제 차기 위주로 또 해처모여가 그때 비로소 되는 거예요. 이제까지는 원래 차기 위주로 해처모로 해야 되는데 대통령 임기가 너무 많이 남은 데다가 대통령이 완전 꼴통인데다가 그 옆에 이상한 또 그 뭡니까 영부인하고 이상한 사람이 앉아가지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안 됐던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문제가 결국은 이제 탄핵이 되게 되면 깔끔하게 해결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사실은 차기 중심으로 이제 구심점이 다시 생기겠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저는 모르겠습니다. 요번 텀이 될지 아니면 어차피 요번 텀은 힘들거든요.
예.
요번 텀은 좀 힘들거든요. 객관적 상황상.
예.
그렇잖아요. 비상계엄을 때려가지고 대통령을 탄핵했거든요. 근데 그 탄핵을 갖다가 반대한 정당에서 낸 후보한테 <laughs> 누가 표를 주겠어.
그래서 오늘 시사토론 시사끝장은 특별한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응.
진중 교수님께 대선 월드컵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가 나가는 게 낫다.
아, 그건 모르겠어요.
안 나가는 게 낫다.
저는 사실 저라면은 한 텀 쉬라고 할 것 같아요.
아, 예.
한 텀 쉬라고 할 것 같고. 왜냐하면 요번 판은 이미 힘들거든요.
아하.
설사 이제 한동훈이 나선다 하더라도 생각을 해봐요. 저쪽에서 그 국힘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를 보세요.
예.
한동훈이 소수라는 걸 보여줘 버려.
아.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상당히 힘든 상황입니다.
예.
일단은 거기서 대선 후보가 되는 것도 좀 힘든 상황이고, 또다시 또 뭐 난리가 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 다음에 된들 국민들이 봤거든. 저 소수라는 걸 봤단 말이죠. 라고 했을 때 과연 믿음이 생기겠는가 이런 것들도 있고. 근데 아직은 그건 모르겠어요. 아직은 모르고 그 사람이 판단한 문제라고 봅니다.
따지고 보면은 지난 전당대회도 교수님은 애당초는 그러니까요.
나가지 말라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 그거 안 나갔으면 지금 좀 부르고 있을 거 아니야.
아,
<laughs> 누가 이럴 때 부를 거 아닙니까?
진짜 이 시국에 한동훈 전 대표가 한참을 쉬다가 나왔더라면 상당히 상황이 또 달라졌을 수도 있겠네요.
그 당시 그래가지고 나가서 지금 밖에 돌아다니면서 외교 공부도 좀 하고 여기저기 저 정당들 좀 방문하면서 이런 것도 견학도 하고
예. 마르라고 리조트에서도 한 3박 4일 하고요.
뭐 그 정치인으로서 식견 같은 걸 쌓는 기회를 삼았으면은 요번에 좀 화려하게 복귀할 뻔했는데 그게 좀 안 돼버린 거죠.
예.
그래서 좀 유감이긴 한데 저는 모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요번 텀에 하든지 요번 텀에 하게 되면 사실 거의 뭐랄까 십자가를 지는 듯한 이게 뭐냐면 일단 패전 처리 투수거든요.
예. 하하.
패전 처리 투수.
예.
패전 처리 투수의 성격이 굉장히 강하고 다만 문제는 뭐냐면 아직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 뭐냐. 이재명이 그렇게 강한 카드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하.
사실은. 요번에 보면은 이재명이 재밌는 건 바로 뭐냐. 이재명 그 지지율 있잖아요. 뭐 37%인가 받았잖아요.
예. 그거 여쭤보려고 그랬습니다.
그랬는데 거기서 보니까 20대에서 얼마 받았는 줄 알아요? 21% 받았어요.
아.
70대 이상에서 21% 받았거든요. 이게 뭐냐, 20대하고 70대가 비슷한 거, 이쪽에 대한 불신이 있는 거거든요.
예.
이게 굉장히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이죠. 조국 사태 때 그랬어요. <laughs> 그러니까 20대, 30대하고 70대가 60, 70대가 약간 호응하는 이런 경우에.
그랬네요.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이준석 대표 체제가 막 유지되고 그때 그게 사실은 지금도 딱 보면 그대로 남아있다라는 거거든요.
아.
그대로 또다시 그 재현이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그다음에 민주당 지지율이 얼마냐면 48%거든요. 48%인데 이재명 개인 지지율은 37%예요. 그럼 격차가 11% 격차예요.
음.
근데 대개 이런 대선 국면에서는 후보 지지율이 더 높게 나와야 되는 거거든.
음.
그거보다 11%가 늦게 나왔다는 거 쉽게 말하면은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조차도 선뜻 마음을 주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
그럼 중도 확장성에 문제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 이유는 또 재판이 그 이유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싸움은 어떻게 써냐면은 뭐라 지금이라도 어떻게 되냐면 탄핵의 강을 건너야 돼요.
아.
대통령 탄핵을 갖다 기정사실화 해야 됩니다. 기정사실화 해야 되는 거고, 그다음 탄핵의 강을 건너고, 그다음에 반성을 해야 돼요.
음.
국힘이. 그러니까 우리가 배출한 대통령이 지금 계엄이라는 사고를 쳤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지금 공식적으로 당 차원의 사과가 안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당은 아직까지도 대통령과 다 옹호하는 일에만 몰두하고 있단 말이죠.
예.
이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되도록 탄핵의 강을 빨리 건너야 됩니다. 건넌 상태 속에서 그 다음에 계엄을 해제하고 그 다음에 탄핵 심판에 적극적으로 찬성한, 쉽게 말하면 정통성 있는 세력이 이 당을 대표하는 일을 맡아야 된다는 거죠.
음. 하하.
그런 후보가 나가야지 이재명과 한번 붙어볼 만하고 그럴 때 한번 뭐랄까 해볼 만한 판이 되는 겁니다.
매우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 하지만 교수님 판단에 따라서 대선이 뭐 4월에 있을지 6월에 있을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일말이라도 다시 한 번 더 이재명 대 한동훈, 한동훈 대 이재명 대결이 되면 한동훈이 될 가능성도 있기는 하다 이렇게 보시는지요?
그렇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건데 이재명이 그렇게 큰 카드는 아니다.
아,
만약에 이재명이 아니라 다른 민주당 후보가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그때는 몰라요.
예. 아,
왜냐하면 이재명에 대한 비토 감정도 엄청 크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민주당에서 다른 후보가 나오면은 이쪽에서 어떤 후보가 나와도 이기기 힘들 거예요, 아마.
음.
근데 적어도 이재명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쪽에서 탄핵의 강을 건너고 명태균 뭐 이런 식의 의혹으로 또 좀 자유로운 후보가 나간다라고 한다면은 한번 해볼 만은 하다라는 거예요.
하하.
근데 기본적인 판은 뭐냐? 이건 패전 처리 투수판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만약에 제대로 된 투수가 나간다면은 잘하면은 그 가능성이 높진 않아요. 잘하면 해볼 만한 판이 된다는 거고.
아.
그다음에 설사 진다 하더라도 그걸 통해 가지고 다시 한번 결집, 다시 한번 재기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가 있거든요.
예. 하하.
대선을 통해서. 그렇죠. 그게 제가 볼 때 합리적인 전략인 것 같아요.
예. 아, 오늘 진중권 교수 분석은 한동훈 대 이재명, 이재명 대 한동훈의 대결이 된다면 일말이라도 한동훈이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 또 정리를 또 하고 그래요. <laughs> 그건 몰라요, 아직은.
<laughs> 네네.
모르는데 앞으로 전개될 상황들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최소한의 싸울 만한, 쉽게 말하면 이재명 후보와 싸울 만한 자격이라고 할까요?
예.
자격 조건, 그걸 말씀드린 것뿐입니다.
알겠습니다. 뭐 한동훈 전 대표뿐만이 아니겠죠. 홍준표 시장 또 오세훈 시장 여러 명의 후보들.
홍준표는 최악의 후보입니다.
네.
홍준표 나가면 진짜 무난하게 지고 내가 볼 땐 더블 스코어예요.
알겠습니다.
더블 스코어입니다. 그 연세에 무슨 영광을 더 보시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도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주제 파악을 좀 해야 되거든요.
예.
근데 그분은 아닙니다. 그분은 홍준표는 뭐냐, 정확하게 7080 정당, 그 노쇠화된 정당의 상징이에요.
아.
7080 꼰대 정당의 그 상징이 바로 홍준표거든요.
예.
지금 뭐예요 이게? 그분들은 결국은 뭡니까? 7080들은 돌아가실 분들이거든요. 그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보수의 미래를 그렇게 보수가 지금 혁신을 해야 되고, 즉 젊은 층에서 젊은 층이 보수를 갖다 용납할 수 있게끔 하는 일들을 해야 되는데 거기다 그런 분을 내세우고 무슨 선거를 치러 말이 됩니까?
예. 자, 오늘은 공지사항에 있어서 조금 일찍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공지사항까지 포함하면 정확하게 끝내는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이제 며칠 동안 이제 연말도 며칠 안 남았습니다. 진 교수님도 일정이 있어서 우리가 이제 다시 이 시사끝장의 이 시간표도 공지를 드릴 텐데요. 자, 올 한 해 정말 다사다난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 힘내라고 또 내년 계획 잘하시라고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예, 올해 너무 힘드셨죠? 뭐 내년도 아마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우리가 국가 공동체 일원으로서 해야 할 일들은 깔끔하게 하고요. 또 다른 태양을 맞아야겠죠.
네.
아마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결국 뭐 하늘에 달린 건 아니고 우리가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고 뭐 보수를 지지하든 진보를 지지하든 좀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판단을 내리는 그런 정당, 자기가 지지하는 정당이 그런 정당이 되게끔 노력하는 것. 그것만이 사실 우리 사회를 갖다 정상화하고 우리 사회를 좀 합리적인 그리고 또 좀 살기 좋은 사회로 만드는 지름길이라고 봅니다. 네.
네.